된장찌개 건강식이라고 생각하시죠? 실제로 된장은 한국 전통 발효식품으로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해 소화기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된장 속에 들어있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들, 예를 들어 페놀 화합물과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작용에 뛰어나 몸속 활성산소 제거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된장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촉진해 변비 예방과 장내 미생물 균형 유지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 약 이백 그램 기준은 대략 백에서 이백 칼로리 정도로 적당한 칼로리이며 두부와 채소를 듬뿍 넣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 섭취에 크게 기여합니다. 신선한 채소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하며 두부는 고품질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건강한 식단에 적합합니다. 다만 된장찌개 조리 시 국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나트륨 섭취가 많아질 수 있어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과다한 나트륨은 체액 균형을 무너뜨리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된장찌개를 즐기기 위해서는 나트륨 함량을 줄이고 신선한 재료를 활용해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된장찌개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소화도 돕는 보양식으로 적당히 즐기면 일상 식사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참고하셔서 건강 꼭 지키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